여러분은 혹시 에스엔에스에서 갑자기 낯선 사람이 친구 신청을 하거나 메시지를 보낸 적 있으신가요? 프로필 사진은 완벽하고 직업도 화려하고 심지어 한국에 관심이 많다며 다가오는 사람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천삼백팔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피해를 낳은 범죄의 표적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사랑이라고 믿었던 것이 사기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단 일 년 반 만에 이천사백여 건이 넘는 피해가 발생했고 피해 금액은 천삼백팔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신고된 건수라는 게 더 무서운 사실이죠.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피해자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범죄의 특성상 피해를 당했다는 사실 자체를 숨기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최근 캄보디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아시죠? 백이십억 원대 로맨스 스캠을 주도한 한국인 부부가 현지에서 체포됐습니다. 이들은 동남아시아에 거점을 두고 조직적으로 한국인들을 속여왔어요. 더 놀라운 건 이들이 한국인을 직접 고용해서 유창한 한국어로 접근했다는 거예요. 외국인인 척하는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 작년 이월부터 칠월까지와 올해 같은 기간을 비교해보면 피해 건수가 삼십사 퍼센트나 증가했고 피해 금액은 삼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오백이억 원에서 육백오십사억 원으로 껑충 뛰었어요. 이게 단순히 숫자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는 수십만 원을, 누군가는 수천만 원을, 심지어 어떤 분은 십삼억 팔천만 원이라는 전 재산을 날렸습니다. 예전에는 주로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타깃이었어요. 외국인이 접근해서 서투른 한국어로 대화를 시도하면서 친분을 쌓았거든요. 군인이나 의사, 엔지니어 같은 전문직 종사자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십 대 여성 한 분이 유명 배우를 사칭한 사기꾼에게 오억 원을 날린 사건이 있었어요. 이때 사용된 건 뭐였을까요? 바로 에이아이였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만든 가짜 사진, 가짜 운전면허증까지 동원됐죠. 기술이 발달하면서 사기꾼들의 수법도 정교해지고 있는 겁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과정이 평균 팔 일 만에 끝난다는 거예요. 단 팔 일이에요. 그 짧은 기간 동안 피해자와 사기꾼은 평균 이천백육십팔 회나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시간으로 환산하면 삼십칠 시간 사십팔 분이에요. 하루에 거의 다섯 시간씩 대화를 나눈다는 거죠. 이 정도면 연인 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밀도 높은 소통이에요. 최근 가장 유행하는 수법이 뭔지 아세요? 바로 코인 투자예요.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해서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봐, 내가 말한 대로 하니까 돈 벌었지? 라고 하면서 신뢰를 쌓아요. 그리고는 우리 결혼하면 집도 사야 하고 아이 교육비도 필요하니까 더 큰 돈을 벌어보자라고 유혹합니다. 이렇게 해서 피해자가 대출까지 받아서 전 재산을 투자하면 그때부터 출금이 안 됩니다.
이걸 업계에서는 돼지도살 스캠이라고 불러요. 돼지에게 먹이를 실컷 먹여서 살을 찌운 다음에 한 번에 도살한다는 의미죠. 잔인하지만 정확한 표현이에요. 또 다른 수법도 있어요. 당신에게 비싼 선물을 보냈어라면서 가짜 택배회사 송장을 보내는 거예요. 지니어스 듀라스라는 이름의 가짜 운송업체가 유명해졌는데 이들은 통관 수수료나 보관료를 빌미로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을 요구합니다. 선물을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돈을 뺏기는 거죠. 개인 라이브 방송 사이트를 이용한 환전 사기도 있어요. 내가 방송에서 번 포인트가 있는데 현금화가 안 돼. 너한테 다 선물할게라고 하면서 피해자를 사이트로 유인합니다. 그리고는 출금하려면 수수료가 필요하다면서 돈을 요구해요. 쇼핑몰 사기도 교묘해요. 나 쇼핑몰 운영해서 큰돈 벌었어. 너도 해보지 않을래? 재고 보유할 필요도 없고 전산 처리만 하면 되라고 꼬드깁니다. 피해자가 쇼핑몰을 열면 물건값을 먼저 입금받고는 사라져버려요. 이런 사기의 피해자들은 금전적 손실도 크지만 정신적 충격은 더 큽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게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해요. 자신을 자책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비난받을까봐 숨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피해 규모는 알려진 것보다 훨씬 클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 차 피해예요. 피해자 모임 카페에 같은 피해자인 척 접근해서 손해를 만회할 방법이 있다면서 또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번 당한 사람은 또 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악용하는 거죠. 전청조라는 사람 기억하시나요? 이십 대 때 데이팅 앱에서 부유한 여성 행세를 하면서 결혼 비용 명목으로 돈을 뜯어낸 사람이에요. 이것도 로맨스 스캠의 한 종류였죠. 이런 범죄가 이제는 국제적이고 조직적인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동성 간에도 일어나요. 친구하자면서 접근해서 친분을 쌓다가 투자를 권유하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별이나 나이, 학력 수준과 관계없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어요. 가장 안타까운 건 피해자들이 범죄를 당했다는 사실 자체를 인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기꾼이 연락을 끊고 사라진 뒤에도 무슨 사정이 있겠지, 곧 연락이 올 거야 라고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심리적 부정 단계를 거치면서 신고 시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한 경찰 관계자의 말이 와닿네요. 피해자가 허술해서 당하는 게 아니다. 라포, 즉 상호 신뢰 관계가 형성됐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맞아요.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범죄 수법의 문제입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몇 가지 의심 신호를 제시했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외국인이 한국 여행 계획이 있다면서 여행지나 음식을 추천해달라고 접근하거나, 갑자기 나타난 이성이 결혼 같은 미래를 약속하거나, 멋진 외모의 전문직 종사자가 부를 과시하거나 가상자산 투자로 돈을 벌었다면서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하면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온라인 dating 서비스들도 대책이 필요해요. 허위 계정을 막기 위한 본인 확인을 의무화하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관리 감독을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사기 탐지 기술도 개발해야 하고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이런 범죄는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던 혼인, 빙자 사기가 온라인으로 옮겨간 것뿐이라는 거예요. 기술이 발달하면서 수법만 정교해졌을 뿐 본질은 같습니다. 사람의 감정을 이용한 비열한 범죄죠. 여러분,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이 너무 완벽해 보인다면, 너무 빨리 사랑을 고백한다면, 돈과 관련된 어떤 요구를 한다면 그 순간 멈추고 다시 생각해 보세요. 진짜 사랑은 당신의 돈이 아니라 당신 자체를 원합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럽다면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고 필요하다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누군가가 가짜 사랑에 속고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본 여러분만이라도 조심하시고 주변에도 알려주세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범죄, 로맨스 스캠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지켜야 합니다.